하나님은 보좌에 돌에 있는 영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누가 아합을 깨어 길랄 나봇에 올라가서 그를 죽게 할 거라고 제안을 하죠. 그러자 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즐기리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가로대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 모든 선지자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깨겠고 또 이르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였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지금 하늘 보좌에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좌에 있는 영들에게 말씀을 하죠. 누가 아합을 깨어서 길랄 나봇에 올라가서 죽게 할 거라고 하니까 한 영이 여호와께 말씀하죠. 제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모든 선지자 입에 있겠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네가 나가서 이루리라. 네가 나가서 그 일을 성취하라고 지시를 하죠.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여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영을 왕궁에 있는 모든 선지자에게 넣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죠. 미가야 선지자는 지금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합 왕에게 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합이 미가야 선지자의 말씀을 깨달아야 되잖아요. 이해해야 되잖아요. 과연 아합이 미가야 선지자 말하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까? 이해하고 있습니까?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죠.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성찰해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참으로 무시무시한 말씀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모든 선지자 입에 넣어주셔서 거짓말을 전하게 하겠다라고 하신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날 한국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과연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 말씀처럼 거짓말하는 영을 받아서 거짓을 전하고 있습니까?
목회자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죠. 그렇지만 본문에서 말씀했듯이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인기를 누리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면, 말씀을 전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하는 영을 받아서 거짓을 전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령 코로나 때 하나님의 교회가 문을 닫고 예배를 못 드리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데 어느 목회자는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이 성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과연 그 말이 맞습니까? 아니, 사람도 교회 문을 닫아서 들어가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뭐가 좋아서 성전 안에 앉아 계시겠어요? 아, 이것이 참 좋다. 나는 이 성전 안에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겠어요. 아니, 사람도 들어가기 싫은데 하나님이 뭐가 좋아서 성전에 들어가겠어요? 이렇듯 목회자들이 거짓말하는 영을 내서 거짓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어디 계시죠. 교회 문을 닫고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겠죠. 하지만 이것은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아니, 사람도 안 들어가는데 하나님이 뭐가 좋아서 성전에 들어가 계시겠어요? 목회자들이 거짓말하는 영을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그런 분별할 수 있어요? 목회자들이 인간적으로 거짓말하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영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하지 아니하고 잘못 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변조하여서 사람들의 인기를 누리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서 전하는 것을 거짓말하는 영을 받아서 거짓을 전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도 너희가 서로 영광을 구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처럼 사람들에게 영광을 구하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지 아니한다라는 거죠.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인기를 위해서, 자신이 칭찬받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거짓말하는 영을 받아서 거짓을 증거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미가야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아합을 깨어서 길랄 나봇에 올라가서 죽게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전하지 아니하고 아합이 좋아하는 말을 한다고 해봅시다. 아합이요, 길랄 나봇에 올라가서 길랄 나봇을 찾아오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죠. 왕궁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이 아합에게 길랄 나봇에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이 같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짓말하는 영을 받아서 거짓을 증거한다는 것이요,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진실을 감추고 아합이 싫어하지 않는 말, 아합이 미워하지 않는, 아합이 좋아하는 말을 하는 것이 바로 거짓의 영을 받아서 거짓을 증거한다는 것입니다.